이 그래프는
위에 있는 그래프는 보여주는데 뭘 보여줘?
전형적인
전형적인 꿈을 보여주죠. 근데 어떤 꿈?
캐나다 대학생
캐나다의 대학 학생들이 꿈꾸는 꿈을 보여주죠. 뭐 하는 동안?
잠자는
자는 동안. 근데 뭐 중에?
6개
6개의 전형적인 꿈 중에 쫓기는 꿈이 가장 빈번하게 보고되어지는 꿈이죠.
빈번했다.
그치? 근데 그것이, 이것도, 여기도 되게 중요한데요. A is followed by B 하면 무슨 말이죠? A가 B에서 따라가진다는 말은 뭐지?
B가 A한테
B가 A,
B가 A를 따라가고 있다는 얘기잖아.
네, B,
그러면 뭐가 앞서고 있다는 얘기죠? B가 A를 따라가고 있으면, 내가 널 따라가고 있으면 네가 앞서고 있다는 얘기지.
네,
네.
맞죠? 근데 A 다음에 B라는 뜻이야. 그리고 나서 뭐가 있어?
먼저 도착하는
늦게 도착하는 게 있는 거죠. 그치? 근데 그것이 보고되어지기를 66%, 참여자 66%에서 보고되어지죠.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되고, 지금 나온 거. 그 다음에 퍼센트는 어떤 퍼센티지?
맛있는 음식을
맛있는 음식을 먹는 퍼센티지는 반인데 뭐의 반이야? 늦게 도착하는 것의 반이죠. 또 퍼센티지 어떤 퍼센티지? 갇히는 퍼센티지나 돈을 찾는 퍼센티지는 같았던 거죠. 네, 마지막은 그림 보고 하겠습니다. 다음에 뱀을 보는 것은 그것은 가장 적게 빈번한 꿈이었죠.
가장 적은
보도되어진 뭐에 의해서 one third가 뭐죠?
3분의
3분의 1이죠. 뭐에?
전형적.
참여자들의. 그치? 네, 보겠습니다. 아, 뱀을 보는 거. 네, 25%니까 3분의 1, 아니 4분의 1이지. 네. 네.